넣으면 돼. 조조 자식. 한 시간을 가야 된다. 저 조조 자식.
야, 너무 이쁘게 나와.
아, 뭐였지? 되게 비싼 아이스크림 있는데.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네.
시우야 앞에 하늘 봐. 너무.
아, 야, 이거. 이거 먹어.
좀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나올 테니까 녹음을 좀 해야 내가 좀 여기 산증인도 있거든? 그러니까 녹음을 할게. 내가 이 잔을 대신 먹으면은 너가 이점을 소원 하나 들어준다는 거지? 뭐야!
야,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야, 술지지.
주소가 조금
야, 오랜만에 마시니까 개 힘들어.
조심. 조심. 아이고, 아니 내가 들어준다는 게 아니라.
부끄러워. 아, 선배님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해피.
아, 너무 차가워. 병원에서 한다. 어, 씨발 떨려. 어! 야, 야, 봤어. 이게 클래스야, 임마. 어, 야, 씨발 내가 떨려. 야, 씨발 내가. 아, 빨리 해. 아, 아 레전드. 너 아이폰 그럼 다음에. 아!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야, 양심 없지 않냐, 이 정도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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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정도는 따라주지.
야, 이거 너무 양심 없지 않냐?
이 정도, 이 정도만 따라주지, 내가.
야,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어?
가위바위보?
아, 나 개그, 개그, 개그 할래.
맞아. 야, 존나 웃겨. 나도 멈칫하고 개글개글 했는데. 근데 얘는 그냥 가위바위보? 미쳤다.
한 잔, 한 잔. 자, 오, 오레오.
다시 그거. 오레오 나는 나는 이거 그다음 해리 이거 슈팅스타.
어, 그치. 다시.
어, 슈팅스타 왜 안 돼?
어, 스타, 다시.
스타 오케이.
자, 처음부터.
결제하기.
조심히 가. 걸어가?
난
조용히 해. 목소리 다 빼잖아.
아이스크림
목소리 빼기 힘들어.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확대가 너무 부담 너무 가까운데?
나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야, 혜리 먹은 보이겠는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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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지.
어, 안 퍼져요.
잘 야, 혜리야 혜리야 힘이 좀 부족하다.
너무 못 푸시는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 푸세요?
아, 여기요.
<laughs> 그만 먹어. 예? 왜 저 도촬하세요?
지금 무슨 시간이에요? 지금은 세미나 시간인데, 음, 굉장히 하기가 싫군요. 어.
여기도 아, 이번 내가 안 했어 원래. 꼴장 테스트 꼴장 하나. 아, 이거지. 하나 하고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이렇게.
아, 하나, 둘, 넷이야.
그거 아닌데 꼬꼬당이 또 홀산네 이건데. 꼬꼬당이 또 홀산네 뱅이라고 이거 아니야?
어, 진짜 뭐예요? 진짜 처음 들어봐.
부러워도 에스에스 뱅이라고 얼굴 이건데.
이건 서문화인데?
깊고 작은 이거야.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돌리고 딱.
처음 들어봐.
아, 셋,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말 맑은 물 흐르는 편안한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속에 나나나나 치라고 먼저 치라고.
랄랄라 이렇게 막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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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랄랄라 내 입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내 입을 만들어.
내 입, 내 입을 만들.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닌가? 이렇게인가? 아, 이게 더 예쁘지 않아? 보여주자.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다섯 개밖에 없네.
다섯 개? 괜찮아. 연주 안 먹을 거고. 연주가 치즈볼 먹을래?
지금 여러 가지 확인되지 않은 얘기들이 또 언론을 통해 나오면서 이른바 야당에서 민주당이 주동한
모아서 찍어야지.
소냥 소냐 그거.
이거는 위에 거 밀지 마세요. 밀면 이렇게 같이 밀어야 돼요. 안 떨어져요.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먹을 가서 물리로 한다며.
안녕하세요.
이렇게 짠다. 찍고 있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코카팁 라임 모히또 맛입니다.
그리고 지훈아 그거 삼십 밀리리터를
개봉해주세요. 향이 어때요? 오.
레몬?
먹었어?
아니요. 지금 먹방, 먹방 찍고 있어요.
아니 한 번에 세 개를 먹어. 한 번에 세 개를 먹어야 돼.
일단은 냄새 먼저 맡아.
그냥 딱 라임이랑 감자칩 냄새 섞인 냄새인데?
네?
별로 안 좋아해.
흑이지?
선배 이거 좋아해서 사오신 거예요?
너네 먹여주고 싶- 어 그렇지.
그럴 리가 있어?
그만큼 먹어야 돼.
네, 하나씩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아니, 색깔이 진- 여기 안 담긴다. 이거 진짜 그 테니스 테니스 색 테니스 공 색깔인데.
그니까 이거 완전
아, 근데 나는 하나씩 먹어야 돼.
좀 막아볼게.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맛있어. 제가 어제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쑤셔 넣어야 돼.
너무 티엠아이 아닌가?
어? 아니야,
먹을만한데?
맛있지?
맛있잖아.
어, 후기 후기.
알았어.
입만 나오게 지금 찍고 있어요.
아, 곧 두 시야.
아, 나, 아, 나
먹을만 하지 않아요?
먹을 맛인데?
다섯 조각 먹으면은 라임 맛이 한꺼번에 나.
음.
왜 이렇게 좋아?
이거 그 맛이다. 이거 그 맛이네.
아, 아 기다려, 하나 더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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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다섯 개 먹어요. 한 번에 다섯 개.
두 개만 먹었죠.
이번에
그거 그거 알아?
입 봐봐.
참 참잉 과자 알아?
음, 참잉 연두 색깔, 연두 색깔.
똑같아.
맞네. 레몬.
따라라라따. 오. 머리는 일단 머리 뺄게요.
머리 머리 드실 분.
너가 먹어야지.
전화 싫어요.
왜?
어, V라인.
초코 초코 싫어.
너 아직도 망고 마실 거라고 생각해?
진짜 멍청하다. 태선 선배도 망고맛 날 거라 그랬어.
아, 전, 전혀.
우유 안 먹어요. 아니 수산 아이스크림 먹더니 아 이거 맛없어.
안녕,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 부끄러워. 이러고 하는 게 너무 웃겨. 근데 어차피 계란 넣으면 중화되잖아.
영상으로 찍자.
무슨 맛일까? 똑같겠지? 그냥 소주랑?
살아있어? 어, 느낌이, 느낌이 달라. 아, 이거 뭐 그거 그거 먹으면 뭐 먹었던 그 냄새. 알아? 느낌이 달라. 들어가는. 야, 벌써 감정 나 미치겠다. 야, 벌써 육천 원치 먹.
진짜 개비싸.
아껴 먹으라면서.
예쁘다. 약간 언니 빨리. 진.
생일 축하해.
고마워.
맞죠. 나이키 거예요?
네.
티셔츠.
티셔츠.
바지.
바지.
했잖아. 양말 양말 했잖아. 신발. 이제 파는 거 모자.
어? 있어? 아니 아니. 있으면은 바꿔야 돼 무조건.
아니 아니. 이뻐요.
아니 반응이 반응이 아니.
아니 아직 일단 이뻐요.
어디서 복숭아 맛이 나는 거지?
좀 나는데? 향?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아니야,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야.
소원 빌어야지.
예. 예. <laughs> 예.
사진 찍냐고. 동영상 사진 찍냐고.
근데 이거 열다가 모자이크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랜만에 거금을 썼어요.
와우.
팔찌인가?
이게 중요한 건데.
혜리야 생일 축하해. 이제 사 학년인데 졸업 잘하고 오랜만에 거금 썼으니까 예쁘게 차고 다녀. 기대하고 있을게. 안 주면 혼난다.
빼먹고 있는데? 안 익은 거야?
그래? 뭐 안 읽었어?
오랜만에 거금 썼으니까 예쁘게 차고 다녀. 그리고 칠 일 뒤는 알지? 기대하고 있을게.
쑥 쑥
안 주면 혼난다.
쉽지 않다.
오, 봐봐. 음.
너무 거금 쓰신 거 아니야?
거금 이번 달 힘, 힘들다고 지금.
오늘 착장이 아주 잘 어울리시겠어요.
맞을까요?
의미가 없잖아. 아유, 야, 포기해.
원래 헐렁하게 차고 다니는 거야.
감사합니다.
오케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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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이씨. 좀 넣어야 되는데.
너무 착하게 나왔어.
사랑하는 혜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괜찮은데? 응. 대박. 이쁘다. 달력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아 그것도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작을려나?
이거 제가 만든 트렌드거든요. 오성상사 앞에서 찍는 거. 근데 내가 만들었는데 계속
살짝.
왜 내 어릴 때 사진이
뭔지 모르겠어. 화질이
괜찮아. 화질 완전 좋은데?
그냥 Miss You가 있길래 Miss You 스티커를 했습니다.
응.
어, 너가 최근에 산 거야. 그리고 내가 코멘트를 했어, 거기다. 뭐 여행도 기억 못하는 애가 그런 것도 참 기억 잘하겠다.
신발인데?
아, 기억이 났어요. 당, 내가 쪼리를 당신한테 물어봤었죠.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당신이 신는 거긴가요?
어.
오.
진짜 오 년 신었어, 오 년.
한 입도 안 먹었어? 내일은 흔하지 않은데. 아, 진짜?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비행기 크리스탈 해더라고.
아, 아, 당했다.
어. 사람, 진 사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너네가 많이 먹으면 난 기쁘지. 우리 후배들이 많이 먹어.
뭐야? 정말 정확하게 맞췄어.
맛있어?
밑가시, 밑가시.
맛있어?
개맛있다. 찍었어?
난 잘해.
아까 제가 뭔가 그대로.
아, 나 뭐.
아, 옹달샘.
는 안 보였는데.
갑자기 이태원 클라스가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태원 클라스를 지금까지 보고 있잖아. 십일월.
친구 만나러 갔다라고 하면은 그냥 아 그래 그러면
원래 이런 거 하잖아, 알지? 이런 거 원래 이렇게 꽂아가지고.
아! 원샷이다, 원샷이다.
쓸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도전은 오래 가고, 어, 해피는 뭐, 잘 만나고.
나 인정? 어.
아, 커팅해요?
어. 씨발, 손가락 다 꼈어. 서핑해요, 서핑해요.
지금 한 번도 안 맞은 것 같은데?
어우!
어,
아씨, 나 맞을 것 같아.
어, 깰 것 같아. 그니까. 어, 미쳤다.
깨줄게, 깨줄게.
어, 그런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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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 아, 야, 아, 아, 나 뭐 맞았냐?
어, 아, 죽을 뻔했다.
아, 야, 야, 야.